주차장으로, 그러니까 필로티 주차장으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누수입니다. 지금 보시면 요 지금 요거 물받이 해놨죠. 요로 떨어지고 있어요. 요로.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요 화면을 같이 보실게요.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뒤로 올렸어요. 가까이 보려고. 물받이 해놓은데 거기를 보고 있는 거죠. 이게 정말 오래됐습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이렇게 물받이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물을 우회할 수 있도록. 주차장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떨어지고 있어요. 많이 떨어지죠. 그죠? 그 지금 화면이, 지금 영상 보신 화면이 여기입니다. 여기. 요 물받이에요. 요 물받이. 여기서 제가 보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요. 저는 여기만 보지 않습니다. 여기만 보지 않고 어딜 보냐. 어딜 보냐면 위를 봐요. 위를 보면 뭐가 있죠?
차를 못 세우고
여길 봐야 돼요. 여기를. 그러면은
여기 여기는 떨어지는 게 있나 이게?
일 층, 일 층 거기 전화해봐라.
왜?
일 층을 봐야 돼요. 이 층, 이 층.
아, 들어가 있어.
와, 여기도 문제가 있어요.
어, 들어가 있어.
물 떨어져요. 여기. 와, 엄청 심각한데?
어디요?
여기요.
그 보일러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뭐 아니면 저희 보일러 자리인데.
저기 지금 많이 떨어지잖아요. 이거 보이죠?
아, 어우, 뚝뚝 떨어지네.
예, 여기서 떨어지잖아.
거기 아, 배하고 배 사이에서.
여기서. 예, 이놈 빨간 검정 색깔하고 요놈 사이.
어, 저기 저기도 감아놓긴 했었네.
보이죠? 예, 보이죠? 여기서 지금.
그것도 하, 하나만 더 찍어 놓으세요.
예, 지금
예.
보일러
거기도 물 샌다고?
어, 물 저기 뚝뚝뚝 떨어지고 있잖아.
많이 떨어지는데?
저기 많이 떨어지고 있어.
근데 모르고 있을까, 이 사람들이?
이 바닥에, 바닥이 흥건하잖아요.
좀 말을 해야지.
바닥이 엄청 흥건해요.
남의 집을 다 망가져, 이 사람들이.
자, 보세요. 바닥이 엄청 흥건하잖아요.
예, 그것도 찍어놔야 되고. 예.
아, 이거를 잠그고.
이게 안 보여 이게. 안 보이니까 다.
오, 얘도 망가졌네. 얘도 새네. 이놈도 망가졌어요.
다 고쳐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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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안 됐는데.
이것도 새요.
예.
움직이니까.
어. 그것도 오래돼서 다.
이, 이거는 어떻게 안 되면
그러면 다 잠가야 되는데, 계량기를요?
무슨 계량기요?
밑에 계량기를.
장갑을 해요?
밑에 계량기를 다 자, 이거, 이거 보세요.
수도, 수도 계량기?
온수가 나오니까 이 열기가 나오잖아. 이 가스 요금도 많이 나왔을 텐데, 이러면? 뜨거운 물이 계속 나오니까.
아.
뭐라고?
갈아야 돼요?
다 갈아야 된다.
네, 여기는 싹 갈아야 돼.
다 갈아주세요.
네, 여긴 싹 갈아야 돼.
얘부터 갈까? 왜 안 빠져? 으, 됐어. 됐고, 그냥 이, 이거 박아놓은 게 너무 헐겁게 해놨어요.
예?
그러니까 새지.
예.
요놈이에요, 요놈.
예, <laughs> 너무나 감사해요.
예, 생길 수 있는 문제니까.
예, 내가 그 선생님만 믿고 그 저번 주에 못 온다고 해서 언제든지 선생님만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지. 예. 예.
그 여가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 딴 데가 있어 지금.
저는 올라가신 줄 알았죠.
예?
아, 잠깐. 됐어. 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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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치. 배관을 제대로 조이기 위해서는요, 테프론을 잘 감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배관을 이용해서 한 번 더 감는 겁니다. 배관을 이용해서 감고 부속에다가 한 번 더 감고요. 보일러 내부 배관이 틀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틀어지게 되면 보일러 배관 자체가 완전히 망가지는 거예요. 다시 원래대로 세탁기 꼭지를 끼우고요. 이때도 배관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잡고 돌려야 돼요. 온수배관도 마찬가지요. 해당 영상은 많이 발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